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오늘은 원래 방송을 쉬려고 했는데 재밌는 게 또 터져가지고 저희 방에는 미리 약간 언급을 했으나 짧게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까먹는데 유튜브 구독해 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제 정보를 빨리 받으시려면 제 동영상 하단에 링크가 나와 있는 그 텔레그램 공지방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 카톡방이나 텔레방에 와서 저랑 이야기를 하시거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보가 워낙 빨리빨리 변하는 곳이라서 동영상으로 전달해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꼭 이런 데 접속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야기할 것은 레드 아이디에 대한 것입니다. 레드코인 두 번째 시간. 찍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찍네요. 자, 부제목은 모든 것은 나시의 스캠인가 아니면 나시의 빅픽처인가. 나시가 아니고 네, 한글로 적으니까 이상하다. 내셔거든요, 사실. 내셔의 빅픽처인가. 자, 시작해 볼게요. 자, 뭐부터 시작했냐면 NDC라고 제가 저번에 얘기를 했는데 NDC가 25일날 제가 이제 동영상을 찍고 다음 날인가, 예, 되게 내셔가 이야기한 거를 이제 캡처해가지고 올렸어요. 그래서 ReDD ID가 진행 중이고 잘 되고 있다. 하지만 저는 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내셔가 이 얘기를 한 지가 지금 한 4개월째? 엄청 오래됐어요. 맨날 말로만 ReDD ID 다 돼간다. Building out ReDD ID on mainnet. Testnet 내가 본 적이 없는데 mainnet을 한대. 아무튼 간에 하면서 이렇게 지지글을 썼어요. 그러면서 웹 월렛은 준비가 됐고, 이것도 저번에 내가 소개를 시켰는데, 웹 월렛은 사실 제가 알기로 한 7월 정도에 준비가 됐던 것 같아요. 7월에 끝났고, 그 당시에 이제 업데이트가 못된 이유는 갓허브에 내셔가 연락을 끊고 잠수를 해가지고 내셔가 잠수를 자주 타요. 자주 타는데 앤디가 그래서 권한을 못 받아서 한 달 넘게 앤디도 이제 접속을 자주 못하니까 권한을 못 받아가지고 못 올렸어요. 계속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이거는 web wallet은 지금 올라간 것 같고 제가 가다 확인은 안 했는데 뭐 이제 와서는 별 확인할 가치가 있나 싶긴 합니다만, 자, 이랬던 이게 오늘 28일이니까 3일 전까지만 해도 이랬어요. 3일 전까지만 해도. 아, 그리고 레드코인은 가격이 pumping 와서 이렇게 올라갔죠. 잘 올라갔죠. 근데 3시간 전에 앤디가 뭐라고 했냐면, 자, 어디부터 봐야 되냐. 자, 레드코인 팀은 이제 나 없이 갈 거다. 최근에 나는 첫 아이를 가졌고 더 이상 free time이 더 이상 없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Rest in peace 레드코인. Rest in peace는 이제 사람이 죽었을 때 하는 표현이죠. 그리고 I say to everyone that's working, I don't know anything about Red ID. Red ID에 대해서 나 도저히 모르겠다. 내셔가 어떤 정보라도 갖고 있는 것은 내셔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Web wallet은 어떠냐? Web wallet은 더 이상 문제가 없고 GitHub에 올라가 있고 잘 된다. 그 다음에 뭐 레드코인 팀이 이거 잘 할 거다. 자, Could you please wait until October 1st? 하하. October 1st를 왜 중요시 여기하냐면 이 사람 스폰서 같은데 4분기가 October 1st에 시작한다는 거예요. 즉 10월 1일 4분기 시작이에요. 이제 한 3일 남았나? 이틀 남았나? 뭐 그러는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 October 1st가 되면 로드맵상은 3분기에 나와야 되니까 이게 2, 3일 안에 레드 아이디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앤디가 뭐라고 했냐면 왜 모든 사람들은 로드맵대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하나요? 그러니까 안 될 거라는 거죠, 뉘앙스가. Sorry to do this guys, but I'm leaving. 이건 같은 얘기고. 자, 그 다음에 트위터만 가지고는 보면 약간 부정적 뉘앙스가 있지만 애가 태어나서 이제 더 이상 이 프로젝트에서 같이 일하기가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진짜 일어난 이야기를 이야기해 볼게요. 이거는 레드코인 슬랙방에서 일어난 이야기고요. 레드코인 슬랙방은 잠긴 지가 한참 됐기 때문에 이 정보는 그렇게 한국에서는 쉽게 구할 수 없는 정보입니다. 자, 봐볼게요. 제가 순서대로 편집해 놨거든요. 오늘 7시, 어제구나. 어제 7시 39분 저녁 앤디가 I'm leaving Reddcoin Core Team. I will not be discussion why, but I assure I will put out Reddit post explaining and update everyone in very near future. 자기가 왜 그런지는 얘기하고 싶지 않지만 가까운 시일 내에 그걸 설명하는 Reddit post를 올리겠다. 그러니까 내셔가 ashamed, 앤디가 now he speaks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은 이제 이해를 하려면 좀 더 설명이 필요한데 앤디랑 내셔는 둘 다 코어 개발팀에 있어요. 내셔는 아이디를 혼자서 하고 있고 앤디는 웹 wallet을 혼자서 하고 있어요. 근데 내셔가 아이디를 절대 공유를 안 했던 거죠. 그리고 development 그 개발자 팀만 대화할 수 있는 비밀방이 슬랙에 따로 있는데 앤디가 이제 내셔한테 말을 여러 차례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무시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앤디가 빡쳐가지고 이제 얘기하기 시작하죠. Where's Red ID, 내셔? I'm 99% sure you don't want to do this here. 그러니까 여기 사이에 잘렸는데 내셔가 좀 깝쳤어요. What that Andy? Have a public airing? 뭐 이렇게 공개적으로 하고 싶은 거 있냐? Why don't you copy and paste the 3 months of dev Slack chat here? 여기다 차라리 개발자 비밀방에서 3개월 동안 네가 말했던 거 복사해가지고 붙여넣지 않냐? Instead of me typing it all. 내가 이거 다 치는 것 대신에 You don't need me to air. You have it all on another Slack. 내가 이걸 꺼내게 할 필요 없다. 슬랙에 다 있다. 이런 얘기고 내셔는 뭔지 모르겠는데 앤디한테 좀 화가 난 것 같긴 해요. 좀 빈정되는 태도죠, 전체적으로. Popcorn time folks 와서 구경을 하고 하고. Stop trolling your own coin. It is all I say. Trolling은 뭐 게임 하신 분들은 다 알지만 이제 뭐 사보타지 혹은 이제 망치는 거 혹은 일부러 이제 횡방론 행위인데 네 자신의 코인을 왜 망치고 있냐? 아, 망치지 마라. 아, 자, 이런 식으로 한창 싸우는 도중에 여기에 이제 서포터들이 막 이제 가서 같이 얘기를 하는 거죠. 제일 2007 이 사람은 비교적 최근에 합류한 사람인데 개발자는 아니고 그냥 서포터예요. 워낙에 이 활동한 사람들이 적고 이 고정이라서 그냥 대충 보면 다 누가 누군지 다 압니다. 이분은 그렇게 활동한 지 오래된 분은 아니에요. 제가 제 기억에 저보다 늦게 들어온 분이에요. Everyone is being held back due to your lack of comms. Is this actually going to happen? Surely we need a marketing material tied in with your work, or there's no work. 그러니까 내셔가 계속 커뮤니티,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대화를 안 해가지고 지금 팀이 산산조각이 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냥 뭐 내셔는 이건 인정한다. 나도 그렇다. 나도 그거 알고 있다. 뭐 이렇게. 근데 이러한 이 계속 내셔의 주장은 뭐냐면 이러한 contribute 이런 대화 자체가 이 가격을 pumping 시킨 거다. hyping을 한다. 이런 얘기인데 앤디가 이제 빡쳐가지고 한마디 더 하죠. 이거는 가격 오르는 거 아무 상관없다. You are releasing a new feature you set a date. 날짜를 정했기 때문에 펌프, 가격 펌프는 어쨌든 무조건적으로 일어난다. You will just screw people trust by not providing information. 넌 그냥 사람들의 믿음을 아무 정보를 제공하지 않음으로써 망치고 있다. It's a ghost라는데 이건 레드 아이디가 ghost, 유령 같더라. 실체를 아무도 모른다 이런 얘기 같고요. 그래서 지금 뭐 이 제일한테 앤디 말 완전 씹고 있죠. 제일한테부터 뭐라고 하냐면 mainnet을 현재 switching하는 걸 준비하고 있고 new VPS 서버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앤디가 중간에 끼어들어요. How can you mainnet? No devs have seen or tested. 그 말은 뭐냐? Testnet을 한다고 한 게 사실 한 3개월 전이에요. 사실 그때부터 내셔가 testnet을 한다고 한 다음부터 연락을 끊은 것 같아. 다른 개발자들이랑 3개월 동안 말을 무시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testnet도 본 적이 없고 스크립트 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뭔 mainnet이냐, mainnet이 말이 됐냐. No devs, 자기뿐만 아니라 아무 개발자, 내셔 빼고는 다른 개발자 중 아무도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It also needs to be tested against mainnet. According to my source, the back was done ages ago with only the UI to show. 이게 무슨 말이냐면 3월에 내셔가 시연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 레드 아이디 시연 영상 되게 멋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3월에 사실 거의 완성 단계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그때 레드 아이디가 2사토시였다가 100, 한 150? 150까지, 그러니까 150이 전고점일 거예요. 거기까지 한 번에 쫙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내셔가 계속 잠수를 타니까 가격이 여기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 완성된 거를 갖다가 네가 지금 뭐가 막혔던지 안 하던지 뭔진 모르겠는데 뭐 이 말인데. So what have you been doing and why has it still not been Q&A or documented? 그러니까 GitHub에 결국 왜 올라오지 않냐 했는데 자기는 이거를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얘기했다. 뭐 문서화된 건 없고 you currently rolling out untested code. 아직 테스트되지 않은 코드를 가지고 갑자기 live network, 즉 mainnet을 갑자기 시행하겠다고? 이건 말이 안 된다. 그리고 물론 이런 경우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퀀텀 팀이 GitHub에 올린 게 거의 없어요. Testnet 수준이라든가 그 이전 개발 단계에서 올린 게 전혀 없어가지고 퀀텀이 scam이라고 주장하던 사람들 중 주장 중 하나가 그런 GitHub에 올라온 게 없는 거였죠. 제가 어제 얘기했던 모네사 같은 경우도 GitHub에 사실 내용은 별로 없어요. 근데 퀀텀은 testnet이 나오고 mainnet이 나오고 나와서 갑자기 엄청난 양을 올리긴 했어요. 그래서 근데 문제는 얘네는 안 올리는 정도가 아니고 개발자끼리도 본 사람이 없다. 이거는 사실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퀀텀은 개발팀이 자기네끼리는 공유를 했어요. 근데 얘는 공유가 전혀 안 되는 거잖아요. Are you mad? 미쳤냐고까지 얘기하죠, 앤디가. 결국 항상 이 방의 분위기가 이런데 다들 내셔한테 절절 맬 수밖에 없어요. Can you at least see a couple of screenshots of the final UI? 최종 그 UI의 스크린샷이라도 못 보여주냐? 내셔는 이런 거 대답을 잘 안 해요. 어쨌든 간에 우리는 계속 앞으로 갈 거다 뭐 이랬는데 앤디가 마지막으로 얘기하죠. What needs to happen is Red Eye needs to be released, a teaser of it or testnet if you can release it. If you cannot release it. 지금 뭐만 close beta test. 그러니까 최소한 레드 아이디가 나오려면 티저가 나오거나 testnet에서 이렇게 나와야 하고, 아니면 close beta tester라도 나오던가 뭐 뭔가를 해야, 그러니까 실제적인 뭔가를 해야 커뮤니티가 너를 믿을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이동안 이제 이 뒤에는 내셔가 잠수를 탔고요. 앤디가 이제 여기 슬랙방 사람들이랑 한참 또 얘기하다 나갔는데 일단 요약하면 이래요. 즉 제가 내셔가 완전 그 모든 개발을 대부분 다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얘기했잖아요. 근데 저번에 헨리 상황이랑은 또 달라요. 헨리는 비즈니스와 마케팅 담당이었기 때문에 사실 코드를 봐도 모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NDC는 web wallet 담당이고 본인이 개발할 능력은 좀 부족할 수도 있겠지만 이걸 보면 무조건적으로 알아볼 수 있거든요. 근데 개발자끼리도 소통을 안 한다. 이것은 저도 아직도 내셔에 대한 믿음을 갖고 싶긴 하지만 거의 4년, 5년 같이 일하던 사람들이 한 명씩 이렇게 도망가는 와중에, 그만두는 와중에, 아, 이게 정말 스캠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을 버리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일단 도망치세요. 아직 가격이 유지되고 개미 투자자들 이런 정보가 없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홀딩하고 있을 때 다 파시고 꼭 내셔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바닥에서 다시 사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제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에 와서 꼭 들어와 오세요. 그래야 정보를 빨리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